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 소성열입니다. 아, 전자신문 티비가 만난 사람, 오늘은 게임물관리위원회 여명숙 위원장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자, 위원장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위원장님, 지금 저희 방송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꽤 되시거든요. 예, 우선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어, 여명 게임물관리위원장 여명숙입니다. 봄입니다. 모두 행복하고 화사한 그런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어, 여명숙 위원장님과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를 나눠보기 전에 먼저 위원장님 간략하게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화여자대학교 대학원 철학 박사, 그리고 미국 스탠퍼드 대학교 언어정보원 연구소 박사 후 연구원, 그리고 포항공과대학교 창의 아이티 융합공학과 대우교수, 그리고 이천십오 년 사월부터 게임물관리위원회 위원장님으로 재직 중이십니다. 맞죠?
음, 네, 대강 맞습니다.
네, 대강. 네. 자, 그럼 어, 질문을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사월 십삼일 게임물관리위원회 위원장으로 취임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오는 십삼 일로 취임 이 주년을 맞이하시는 건데, 우선 소회가 좀 듣고 싶습니다.
뭐 소회라고 하니까 좀 거창한데요. 어, 오는 첫날부터 이게 제가 이게 물괄 이렇게 띄어쓰기 잘못해서 왔다고 자주 말씀드리는데 게임 물관 게임 게임 물관리인지 알고 재미없는 게임 그냥 이렇게 내보낸 듯이 그냥 클럽 물관리하는 건지 알고 아주 우리나라도 공무원 사회가 재밌어졌구나.
네네. 게임물관리위원회가 아니라 게임물관리. 네.
그래가지고 재밌겠다. 정말 재밌을 것 같아서 왔는데 너무너무 어려웠습니다.
네.
첫날부터 해서 오늘만 살자 그거를 슬로건으로 해서 버텼는데 운 좋게 이 년을 버텼습니다. <laughs> 그리고 시간은 뭐 압축해서 간 것처럼 굉장히 빨리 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어쨌든 뭐 많은 분들이 성원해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음. 네, 딱 와닿습니다. 그 오늘만 살자라는 <laughs> 마음으로 이 년이 지금 지나갔다라는 이야기가 좀 이렇게 딱 마음에 와닿네요. 예. 자, 게임 업계에 계시는 분들은 뭐 게임물관리위원회가 어떤 기관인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우리 여명숙 위원장님의 또 팬들도 상당히 많으셔서 어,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게임물관리위원회는 어떤 기관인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어, 저희 기관은 일단 공식적인 용어로 말씀을 드리면 어, 뭐 청소년 보호와 사행성 방지를 위해서 어, 뭐 이 땅에 역사적 사명을 띠고 <laughs> 태어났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바다 이야기 이후에 그렇게 그 저기 게임의 이름을 타고서 이렇게 넘나드는 그 사행물들, 도박물들 그런 것들을 저기 뭐 저 뭐죠 제거하고 그다음에 또 게임 산업이 정상화되게 하기 위해서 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좀 안전망 역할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기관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어, 저기 뭐죠? 너무 법으로 이렇게 잣대를 막 강하게 재다보고, 그다음에 또 일- 일종의 특정 목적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였는데, 그게 어느 정도 미션이 완수가 됐거든요. 음. 그런데도 같은 잣대를 를 들이대고서 이렇게 게임 업계에 어, 군림하는 것처럼 보이면 이건 갑질 이슈에 쌓일 수밖에 없는 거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아닌 방향으로 가는 거, 그다음에 그야말로 어, 꼭 필요한 관리, 규제 정상화를 위해서 해야 되는 거.
네. 음.
음, 원래 엄밀하게는 그 이용 저기 가상세계의 시민들과 멘사를 맞대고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그들과 비전을 공유하는 일을 해야 되는 건데 음.
네.
아직 거기까지 못 가고 있는 게 안타까운 거고, 그리고 그냥 그 저기 뭐죠, 불법 사행성 게임들 또 그것들 유통 판매하는 업자들 어, 이런 데와 경찰과 함께 단속하고 하는 일들 좀 그런 좀 생각보다 멋진 일을 하라고 부여받은 그 미션이 있는데 하는 일은 굉장히 좀 험하고 어, 매일매일이 좀 숨가쁜 그런 기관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나 너무 길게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
아니요, 괜찮습니다. 예, 그냥 편안하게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위원장님 이제 취임하신 후 뭐 지금 이제 기관에 대한 소개도 해주셨지만 이 년간 그래도 좀 가장, 음, 역점적으로, 어, 어, 진행한 사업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사업 너무 많아서 어, 그 그다음에 저기 저희 국고는 지원은 줄어들고 할 사업은 많고 게임량은 일 년에 뭐 오십만 개씩 늘어나고 그러니까 어, 이걸 어떻게 합리적으로 운영을 해야 되는지 이제 고민이 많았는데 투명성, 전문성, 그다음에 공정성 세 개의 키워드를 중심으로 막혀있는 물이 흐르게 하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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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거기에 역점을 두었고요.
네.
그다음에 소통 안 되고 어, 불통 상태에서 어, 십 년간 뭐 업계의 보이스든 유저의 보이스든 이런 것들이 잘 반영이 안 되고 또 가끔가다 게임이 너무나 그 포퓰리즘의 메인 그 아젠다로 자꾸 설정이 돼서 정말 유저들이 많이 다치고 창작자들이 다치는구나.
네. 음.
그러면 억울한 사람 없게 하려면 일단 모여서 얘기부터 하자. 그래서 갑질 철폐를 제일 운영 철학으로 정했고요.
네.
그거는 저희 정부기관, 저희 일단 저희 기관은 일단 기, 저희와 관계 맺는 기업들이나 유저들을 상대로 해서 그런 갑질에 해당하는 그런 제스처나 그, 그런 또는 조직 내에서의 그런 행동은 일단 다 금지.
음.
그러려면 다 오픈해서 해야 되니까 오픈 행정을 기본 스탠스로 했고, 그다음에 기업이 유저들에게 하는 거 그것도 보이스를 내서 어, 뭐 이렇게 뭐 언론에서는 어떤 시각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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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렇게 공정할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고 이렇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아휴, 뭐, 뭐 두드려 펠레면 패세요.
음.
우린 바른 말을 해야겠습니다. 이제 좀 그런 스탠스를 유지를 했고, 그다음에 업계랑 저희랑 같이 어, 거기도 이제 합리적으로 해서 그냥 법이, 법이 너무 세니까 음.
음. 음.
못 살겠다 이거잖아요.
음, 음.
그럼 우리 인정을 해야죠. 그러니까 그 권위 저기 자기 잘못한 거를 인정한다고 해서 그 권위가 떨어질 걸 염려한다면 그거 원래부터 없었던 권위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그냥 터놓고서 얘기 좀 합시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 어, 민관 합동 관리 시스템만이 그 유저들과 게임 산업을 회복하고 살리고 그 게임 강국이란 말 아직도 좀 미련을 갖고 쓰고 싶은데 그걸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편이라고 생각해서 그런 중심으로 이제 좀 전문성 강화를 위해서 그다음에 소통 채널을 좀 뚱뚱하게 하기 위해서 그, 뭐 그거 하느라고 많이 달려왔고요. 그러다 보니까 규제 정상화를 저희가 나서서 외치는 그런 입장이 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 소통 관련해서 잠시 뒤에 좀 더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고요. 그, 음, 자체 등급 분류제도, 이거 뭐 상당히 이제 게임 쪽의 화두라면 화두일 수 있는데, 위원장님께서도 뭐 자체 등급 분류제도 정착 노력에 좀, 좀 최선을 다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이 부분 지금 어떻습니까?
그거는 일단 뭐 법을 이 뚱땡이 <laughs> 이, 이 뚱땡이 법 위에 또 하나가 이제 추가가 되는 건데 갈등하는 부분이 많아요.
네.
이게 진흥법이라고 했는데 지능이 아니라 우리를 죽이는 법이지 이게 어디 지능이나.
게임 산업 진흥에 관한 법률이죠. 법령집.
제가 들여다보니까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이 년간 그 저기 뭐죠?
<laughs>
바다 이야기. 바다 이야기는 사실 엄밀히 말해서 프레임을 바로 해야 되는데 바다 이야기보다는 이게 상품권 이야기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 컨텐츠를 잡는 게 아니라 아, 환전을 했던 거. 환전을 잡으면 되는데 콘텐츠를 자꾸 잡으니까. 근데 그렇게 해서라도 빨리 가라앉혔어야 됐어요. 그러니까 이 년 정도는 안정화를 시키는데 굉장히 기여를 했는데 그 다음에도 이제 그거를 계속해서 방치하니까 그러면은 이게 너무 센 법이거든요.
네.
지능하고 상관없어요.
네, 네.
<laughs> 근데 그러니까 독초들을 뽑아내는 거, 그 역할을 하는 거가 지능으로서 생각을 하면 거기에는 맞는데, 근데 착한 세포들까지 다 뽑아내고 착한 풀까지 다 뽑아내니까 아, 다 같이 죽자는 얘기죠.
음. 그러면 다 죽어버리는 거죠. 음.
근데, 근데 이제 지금 나온 법은 그거 좀 반대되는 그 self rating에 대한 것은 그런 거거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뭐 촌스럽게 언제까지 뭐 국가가 나서서 누가 창작물을 심의를 합니까? 말이 안 된다고 봐요.
음.
그건 다 자율로 가는 게 맞죠. 그런데 그 좀 이렇게 특이한 상황들, 선정성, 폭력성, 그 사행성 이거에 대해서는 아주 좀 독특한 구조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나서서 좀 관리를 해줘야 되고, 그다음에 그야말로 외국의 경우에는 좀 심한 말로 기업이 어 저기 저 거짓과 뭐 부정한 방법으로 뭐 국민들을 속인다, 유저들을 속인다 그러면 기업들이 다 나머지 기업이 연합해서 그 기업을 시장에서 퇴출을 시키거든요.
네. 네. 그럼요. 네.
그러니까 저희 편으로 하면은 그냥 죄송합니다. 이거는 뭐 방송 용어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제가 안 하겠습니다.
음. 괜찮습니다. 네, 네.
<laughs> 그런데 우리는 아직 거기까지는 안 갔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그걸 이제 조율하고 가-, 같이 그 정도로 성숙할 때까지 어느 정도의 개입을 하는 거는 그거는 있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다음에 이 저기 자체 등급 분류라는 게 이제 뭐 저희 위원회하고는 별 상관없이 우선 이렇게 툭 떨어진 건데 그게 이제 어째 떨어졌어도 저희가 할 수, 해야 될 미션하고 그다음에 이거는 여기서 여기까지 맞고 여기서 틀린다라는 뭐 바른 말을 해야 되잖아요.
음. 네. 네.
그런 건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려면 아주 그 질 좋은 그 기술 시스템이 있어야지 되는 거고요.
음.
이렇게 성공적으로 잘 작동하려면.
네.
저도 그런 거가 이참에 아, 아 그럼요.
해외 사례라든지.
해외 사례는 거의 뭐 그, 그 법 이전에 저희도 뭐 벤치마킹 하러 다니고 뭐 엠오유도 미리 맺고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음. 네.
근데 그걸 하려면 뭐 큰 돈 드는 것도 아니에요. 뭐 아이오티 우리나라 기술 좋고 센서 기술도 좋고 한데 있는 것들을 다 reassemble 해서 그래서 문제를 빨리 풀면 되는 건데 뭐 약간의 그 저기 시스템 구축 비용이 들어가죠. 근데 지금 그거 없는 상태에서 또는 아주 마이너하게 지금 설계도 짜는 수준만 있는 상태에서 하니까 법 시행을 하는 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리지만 그거 할 수 있는 최대치를 주무부처와 같이 협력해서 해야지 되는 거고. 어, 그리고 저거에 지금 좋은 하나의 장점이 있다면, 하나의 장점이 있다면, 어, 우리나라에서 지금 저기 심의를 받-, 심의 없이 그냥 유통시키면은 다 불법이거든요. 뭐 억울한 거 많거, 많거든요.
그렇죠.
그렇지만 또 안 할 수도 없는 거고.
네.
어, 근데 그 심의, 심의를 하는데 한 이 주 정도 걸려요. 그리고 또 그다음에 뭐 사행성 그런 검토를 위해서는 경우에 따라서 막 한 사 주 이상 걸리는 것들도 있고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근데 뭐 단순한 거 내는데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건데 해외 경우는 저 보니까 아이에이알씨 같은 그런 경우에는 직접 가보니까 한 십오 분 안에 내가 그냥 체크리스트 해서 그거를 저기 제출을 하면은 자동으로 그냥 자동으로 한 십오 분 만에 내 전 세계에서 등급이 내가 만든 창작물의 등급이 어디에 등-, 들어오는지 다 나라마다 다르게 나오죠.
제출하면. 네. 네. 음. 음. 바로 결과를. 네. 음, 음.
그래도 바로 와요.
그렇죠.
그래서 바로 그 출품할 수 있죠.
음.
근데 어, 쿨하잖아요. <laughs> 그런 거.
그렇죠.
그러면 빌려서라도 그 시스템 써요. 우리 지금 돈 없거든요.
우리가 개발하는 것도 뭐 그, 그, 금방 개발할 수 있습니다.
아, 어렵잖아요. 아, 그리고 아주 어렵진 않지만, 아니만 그래도 어, 음, 그렇죠.
네. 네. 뭐 아주 쉽지만은 않지만, 네.
저, 그 시간은 조금 걸리는데 우리가 해야죠.
음. 음.
해야 되는데 당장 필요하면 어, 그렇게 그냥 좋은 거, 그다음에 유저들 입장에서, 창작자들 입장에서 뭐가 도움이 되는 일을 하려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물이, 물이 터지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그렇죠. 네.
이게 저기 뭐죠? 뭐 다 같이 죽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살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리고 약간의 비타민, 뭐, 뭐 약간의 그 저기 뭐죠? 응급조치만 해도 그러면은 다시 건강에 뛰어놀 수 있으면 그걸 해야죠. 네.
그래서 지금 아까 좀 뭐 이제 self rating과 관련해 가지고서는 어 뭐 저희가 많이 노력한 것처럼 말씀해 주셔서 감사한데, 아, 없는 인력에 비해서 어쨌든 할 수 있는 최대치는 하고 있는데 저거는 정말 빨리 정상화가 되게 하기 위해서 저런 거 빨리빨리 되고 기업이 좀 그 돌봄의 리더십을 갖고서 유저들을 대하고 하면 이런 뚱땡이 법률을 <laughs> 빨리 없어지지 않을까. 저희가 이해 하나도 못합니다.
네.
심이 있을 때 외워서 해야 될 정도로 어렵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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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자세 등급 분류 제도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어, 뭐 지난해에도 마찬가지 열심히 활동을 하셨지만 그, 그 게임위가 활동을 했지만 어, 올해 더욱더 좀 왕성하게 어, 뭐 일월 달부터 또 이, 지금 항, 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도종환, 김경진 의원실과 함께 다시 쓰는 대한민국 게임 강국 프로젝트 포럼을 세 차례에 걸쳐 진행을 했습니다. 또 이동섭 의원실과 불법 게임 근절, 근절을 위한 포럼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자, 이처럼 포럼을 기획하게 된 동기, 또 뭐, 예, 어, 어떤 자꾸만 뭔가를 만들고 기획하고 지금 하고 계시거든요.
네.
예.
아, 놀면 뭐합니까?
네, <laughs> 놀지는 않으실 것 같고, 네.
<laughs> 일을 해야죠. 아, 일을 해야죠. 아, 소통 당연히 해야 되고요.
소통 강화 측면인가요? 음.
이제 오픈해서, 오픈해서 같이 공유해서 지식을 모으고 지혜를 모으는 거.
음.
그게 제일 빠른 방법 같아요. 느려서 언제 하냐. 전문가들 몇 명이 하지. 이거는 전문가들은요. 게임을 정말 사랑하는 엄마 아빠들. 어? 그러니까 애도 사랑하고 게임도 사랑하는. 게임을 정말 사랑하는 일선학교 선생님들, 교사들.
네.
그런 분들. 게임을 정말 사랑하는 뭐 법률가, 의사 선생님. 그다음에 게임을 정말 사랑하는 정치인들. 이런 분들이 모여서 해야 되는 거죠. 그 말하자면은 게임 세계가 그냥 이렇게 뭐 소모품이거나 그냥 뭐 단순한 장난 이런 게 아니라 이게 새로운 생활 양식, 그 새로운 form of life 이런 식으로 봐야 되고, 그다음에 가상 세계와 현실 세계를 연결짓는 그거 중요한 특별존이라는 생각을 해, 하셔야지 되는 거고, 두 개의 가치가 공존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게임을 하나를 업체가 만들어낸다는 거는 새로운 가치관, 새로운 세계관, 인생관을 현실 세계에다가 연결짓는 작업을 하는 거라고 보거든요.
네.
거기는 새로운 또 금융 전문가가 들어가야 되고, 아주 그 복잡하고 그다음에 좀 희망 넘치는 그런 새로운 영역인데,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하나 정말 그 이쁘게, 그다음에 정말 새, 새 제너레, 새 세대들에게 도움이 되게, 산업적 돌파가 뚫리게 그거를 터놓고서 얘기하는 것 자체의 그 기-, 기쁨을 갖고 사명감을 갖는 분들, 그런 분들이 많이 오시, 오셔야 음.
음. 음.
되는 거지 법 몇 줄이 바뀌는 게 그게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그러니까 뭘 해야 될까 보다 뭘 하지 말아야 될까를 우선은 걸러내고, 음.
그렇죠.
근데 그런 거 얘기하기 위해서는 모여야죠. 그래서 규제 가지고서 요새 얘기 많이 하시는데 규제 철폐나 뭐 규제 완화 그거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음. 규제 정상화, 그게 포커싱이 돼야 되고, 그 점에서 이제 두 분 스카이 요정님하고 그 낭만기사님, 김경진 의원님, 음, 기사님은 시인 출신이신 이제 도종환 의원님, 예.
스카 요정은 김경진 의원, 그리고 낭만 요정은 도종환 의원님. 네.
두 분이 이렇게 그냥 그 아주 그 저기 뭐죠?
음.
어, 이게 순수하게 정말, 예, 진흥이 필요한 부분은 규제와 맞닿아 있구나라는 것을 공감을 해주시고, 그래서 이제 조금 멍석을 한번 만들어 보자.
음. 공감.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저기 릴레이 포럼이 국회에서 그렇게 삼 차에 걸쳐서 같은 주제로 일어나기는 쉽지 않은데, 그래서 뭐 십 년의 흑역사도 한번 짚어보고, 그래서 업계에서는 저희가 얼마나 공공의 적이었겠어요, 그 이전에.
그렇죠. 음. 네, 네, 네. 그렇죠.
<laughs> 근데 그래서 이제 하고 싶은 얘기 다 하세요.
음.
그래서 그다음에 우리가 저기 들을 수 있는 최대치를 다 듣고 정리해서 그다음에 이렇게 저기 서로 주고받고, 그다음에 어 저희는 뭐 주무부처에 알리고, 그다음에 여러분들은 뭐 의원님들에게 드려서 뭐 빠른 시간 내에 어, 법이 바뀌고 좀 규제가 정상화되는 일, 그래서 산업이 다시 피-, 꽃을 피우는 일, 그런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음.
근데 뭐 흔쾌히 사람들이 많이 공감을 해주셨죠.
네, 저도, 어, 국회 포럼에 갔었었는데요. 음, 상당히들 그, 그런 자리, 그러니까 어떤 뭐 그게 국회가 됐건 입법이 됐건 어떤 기관이 됐건 아니면 업자, 업계가 됐건 아니면 유저가 됐건 이런 자리가 사실상 많지 않았는데, 그러면서 할 말들을 다 하고 이야기를 하고 나서 후에 반응을 좀 들어보니까 이런 자리들이 좀 많아, 많이 좀 있고 오해가 오해를 낳고 또 서로 적대시하는 부분들까지 생기는데, 이런 부분들이 좀 해소될 수 있는 거는 이런 어떤 포럼 자리를 통해 가지고라도 가능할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 어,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듣고 어, 이건 좀 정말 잘 기획된 포럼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 그렇게 칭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자, 그 너무 좀 이렇게, 어, 우리 지금 뭐 위원장님 하시는 일과 관련해서 좀 질문을 드렸는데, 음, 좀, 좀 가벼운 거 아니면 좀, 예, 이렇게 우리 위원장님과 관련된, 예, 이야기 좀 질문 좀 드려보겠습니다. 지난 일월 십오일에, 올해 일월 초였는데요. 한 네티즌이 트위터에 여명숙 이엑스가 바로 개관위 위원장이다. 이 개관위는 게임물관리위원회입니다. 음. 심의 안 내줘서 업계에 최소 한 백육십억에서 최대 오백억까지 손해를 입힌 마이너스의 손 아닌가? 이렇게, 예, 욕설 트윗을 올린 바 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위원장님이 여명숙 찾으시는 거면 제가 그 X 맞다. 저 때문에 손해봤으면 찾아와라. 이 X 물러간다. 하고 <laughs> 글을 남기셨습니다. 네, 뭐 요 부분은 사실은 저희 방송할까 말까 하다 아, 좀 고민도 좀 했었는데 이게 다 아주 기사화되고 또 나온 부분이어가지고 위원장님 그때 상황 잠시 이야기 좀 해주세요.
아, 이건 뭐 민망한 얘기라 이렇게 뭐 길, 길게 얘기할 사항 같지는 않은데요.
네. <laughs> 네, 짧게. 예. 네.
그리고 뭐 그때 이후로는 뭐 그쪽, 그쪽 얘기를 또 제가 뭐 접한 적이 없으니까.
음, 음.
근데 뭐, 뭐 생, 생전 듣- 모르는 사람, 뭐 들어본 적도 없는 데서 뭐 이 년 전년 하는데 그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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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화가 나죠.
음. <laughs> 네.
화가 나고 그리고 근데 뭐 성격대로 썼는데 <laughs> 이게 그렇게 방송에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네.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리고 그리고 전혀 저하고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백육십억에서 오백억을 아니 그게 그게 백육십 원에서 오백 원이면 모르겠는데 <laughs> 그게 아니고 아니 수백억 차이가 나는데 그걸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비난을 위한 비난을 한 것 같아서 혹시 우리한테 저기 불법 게임기 빼앗긴 그리고 여기다가 뭐 맨날 착하게 살자 뭐 이런 거 쓰고 다니는 아저씨인가 뭐 몇 대 그래가지고서 민원실에 전화를 해봤어요.
음. 오백억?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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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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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민원인인가? 음.
그랬더니 뭐 그런 거 없대요.
음.
음, 아니요.
음.
근데 그래서 그, 모르는 사람인데 뭐 이렇게 욕하니까 욕, 욕하면 뭐 그냥 제가 제가 욕했습니까? 저한테 했지?
네.
그냥 <laughs> 찾아오시라고 했는데 뭐 안 찾아오시네.
<laughs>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 이 트윗은 예, 그 이후에 사라졌다고 합니다. 예. 자, 하나 더 물어볼게요. 위원장님, 그 지난 청문회에서 소신 발언으로 걸크러쉬라는 애칭을 얻으며 스타 반열에 오른 바 있습니다.
아, 스타 아닙니다. 평민입니다.
네, 상당히 유명 인사로 등극을 하신 바 있습니다. 이와 함께 또 운동하고 있는 사진이 인터넷에서 화제가 된 바가 있는데요. 지난 일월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 여명숙 몸짱이라는 제목의 사진이 퍼진 바 있습니다. 이 사진엔 민소매 트레이닝복 차림으로 운동을 하는 위원장님의 모습이 담겨 있는데, 제가 이제 궁금한 거는 위원장님이 상당히 좀 열정적으로 뭐 이렇게 사시는 것 같고 또 시원시원 성격도 하시고, 근데 운동도 뭐 운동 많이 하신가요? 아니면 운동을 평소에 즐겨 하시나요?
운동은 버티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 버티려고 그래서 아, 아, 예, 버티려고 하고 멘붕일 때는 운동밖에 위로가 되는 게 없는 것 같아서 하고요.
버티려고? 하루하루를 버티려고? <laughs> 네.
뭐 운동 얘기 그거는 좀 조금 시간 몇 년 전 사진이거든요. 여기 오기 직전에 사진인데 그거를 저기 전 디, 디지털 세계가 깊어질수록 그다음 게임 세계와 현실 세계의 그 구분이 흐려질수록 인간이 한번 태어나서 죽고 우리는 리셋 불가능한 존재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몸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피와 살의 중요성, 몸의 중요성이 훨씬 더 강조될 거고 그쪽에 대한 그 비즈니스가 더 강화될 거다.
음. 음.
그런 취지에서 좋은 게임 만드는 거, 그다음에 게임짱이라고 하는 거, 몸짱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몸과 정신이 같이 건강하게 잘 작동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그런 취지로 이제 그걸 지스타 때 어, 저기 제가 그 강연하는 파일에 썼어요.
음. 그게 도, 돌았군요, 그러면.
근데 그게 그게 털린 모양이에요. <laughs> 그런 거고 무슨 게, 무슨 운동 좋아하냐고 하셨는데 그냥 혼자 하는 거는 열심히 다 해요.
네. 음.
뭐 요가, 등산, 그냥 헬스 이런 거는 다 좋아해요.
음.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서 이게 몸을, 어, 이렇게, 네.
지금 몸 얘기 이제 그만하시면 좋겠어요.
어쨌든 스트레스, 음, 음.
지금 옛날 코치 선생님한테 복, 복근을 만들어 오라 그랬는데 왜 복부를 만들어 왔냐 해가지고 혼났거든요.
음. <laughs> 네.
그러니까 <laughs> 얘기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창피해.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 질문인데요. 위원장님, 그 취임, 취임 후에 게임 업계와 협의체를 좀 정기적으로 또 운영을 하시고 관리 시스템 마련을 위해서 또 조사 연구 강화, 사실 예산도 지금 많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또 조사 연구를 강화를 하셨고 민관합동 관리 체계도 구축하셨고 아, 게임 이용자 보호센터 오픈 등 사실상 규제기관이라는 뭐 이 일각의 이야기들이 있는데 이게 아니라 서비스 제공기관으로 패러다임을 어떤 변화시켜왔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
네, 뭐 제가 그 좋은 이야기만 해주려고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실제로 좀 찾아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요. 사실상 올해가 이제 삼 년 차이자 마지막 해인데 뭐 이제 지금의 임기는요.
네.
예, 지금의 임기는 뭐 그 이후에는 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올해 중점적으로 추진해 나갈 게임이 현황 과제, 예, 요 부분 이야기 좀 해주시고요.
음.
또 끝으로 임기를 마치기 전에 요 부분만큼은 좀 어떤 식으로든 좀 해놓고 갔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 있으면 이야기해 주시죠.
음, 두 번째부터 질문을 드리면 여기는 전문성, 어, 그 게임 관리에 관한 게임 관리에 관한 전문성 집단으로 어, 성장하는 게 그리고 방향 그쪽으로 가고 그다음에 어떤 교육기관이 돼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게 그걸 위해서는 아주 그, 그 고강도의 어, 연구기관, 정책 연구기관, 그다음에 뭐 각종 심의라고 하지만 여기는 모든 정보가 다 모이는 데고 전 세계에서 저희 정도 그 오래된 시간을 갖고서 이런 심의를 했던 기관이 뭐 저희보다 한 두세 개 정도 되나 거의 비슷한 수준일 거예요. 한 이십여 년 된 기관들이.
네. 네.
그런데 어, 그들은 다 정보를 차곡차곡 모아서 향후 빅데이터 사업을 할 수 있는데 우리는 그게 다 흩어져 있단 말이죠.
음. 그래.
이거, 이건 너무너무 안타깝고 이걸 그냥 방조하는 거는 정말 이건 저기죠. 이거는 너무 죄라고 생각해요, 저는.
알면서도. 네.
네, 그래서 이거를 그, 그 데이터들을 다 모을 수 있게 이런 통합, 통합 관리 솔루션, 그다음에 시스템 이런 것들을 정말 그야말로 의미 있는 관리 시스템을 구축을 하는 게 중요하고, 그 빅데이터들이 그 저는 저기 삼 차 산업이 넘어서서 산업 넘어서 이런 이런 그 기술 게임 뭐 이렇게 제조 판매 뭐 이런 거 유통 넘어서서 그것들만 가공하면 그러면은 또 다른 어, 또 다른 의미의 그런 산업적 돌파구를 열 수 있거든요.
네. 사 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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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게임과 게임 넘어서서 그러니까 콘텐츠와 콘텐츠 아닌 것을 구분하는 것조차 모호하게 만들고 전혀 이전에 어떤 것들을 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은 왜 그 들어오는 심의물이 칠십 퍼센트가 중국산 게임물이고 이렇게 뭐 맨날 무슨 수염 이렇게 나오는 도사님이 뿅뿅뿅 하는 우리는 그런 거 안 좋아하거든요.
네. 네, 네, 네.
그게 근데 되게 많고 그다음에 뭐 중국풍 그런 게 많아요. 그럴 때 왜 류커들은 어떤 종류의 화장품을 찾고 어떤 종류의 의류를 찾고 어떤 종류의 관광지를 찾고 싶어 하는지 도시 전체를 게임화해서 뭐 동장이 추천하는 맛집 뭐 삼백 개 거기를 뭐 도장 깨기를 한다든지 이런 걸 연결시키면 할 게 무궁무진하거든요.
네. 네, 네. 그렇네요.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저기 지금 브이알 게임들 유행한다고 하는데 어, 왜 열 살짜리 소년이 그 이 게임기를 쓰고 있으면 뭐, 선생님 제 목을요 뱀이 이따만한 뱀이 이렇게 이렇게 일주일째 물고 있어요.
네.
그런데 걔 누나는 아무렇지도 않거든요.
<laughs> 네.
그건 왜 그럴까? 왜 열 살짜리 전두엽에 무슨 영향이 있고 그 총체적인 그런 연구가 필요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걸 위해서는 연구 집단으로 거듭나야 되고 그게 다른 비즈니스에 영향을 미치고 게임이 그냥, 그냥 단순 놀이가 아니라 교육 인프라를 바꾸는 거, 그다음에 청소년들이 아, 되게 불쌍하잖아요.
네.
세상에 오이시디 국가 중에 제일 조금 자고 제일 재미없는 공부를 학원까지 가가지고서 제일 오래 하는데, 어, 저기 뭐죠? 맨날 그 셧다운에 또 막혀가지고서 이, 저 게임 못하게 하니까 난폭해진다고 하는데 애 탓이 아니에요, 그거는. 어쨌든 뭐 전방위적인 이중주범이 지배하기 때문인데 그런 것들을 하나씩 그 저기 좀, 어, 걸러내고 다듬고 하는 일을 이제 부모와 같이 하고 좋은 선생님들과 같이 해서 그런 일종의 그 이용자 보호 사업이라는 게 사실 사회 전방위적으로 좀 건강하게 만드는 그런, 그런 작업이 돼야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사실상 음, 이제 일 년 동안 또 하실 일도 상당히 하고자 하시는 일도 많고 또 네.
아, 선생님, 제가 그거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그 제일 중점이 뭐냐?
네.
그래서 노름으로부터 노-, 놀이를 구출하는 일.
네. 음.
그래서 지금 사행성은 줄줄 새고 있는데 그 창의성을 막 틀어막는 게임법.
음, 음. 음.
그러니까 환전이 문제인데 콘텐츠를 망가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다 이야기가 문제가 아니라 환, 환전 이야기 또는 상품권 이야기. 그게 원래 맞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제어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래갖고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그 지금 저기 불합리한 규제 때문에 모두가 아파하는 거 그런 것들을 좀 빨리 드러내는 일 그러니까 가능하다면 그 전면적인 법 개정을 위한 그 토대를 마련해서 저희가 이제 제출하는 것까지 어, 그러니까 이제 주무부처에 의견 전달하고 또 그걸 위해서 저기 주, 주로 이용자들 중심으로 의견들을 좀 수렴하는 그런 거를 위한 전문화된 그런 연구들을 하는 거.
네. 네. 음. 네.
그래서 그런 전문 연구기관으로 거듭나는 뭐 첫 번째 스텝을 한번 마련을 하고 할 때까지만 버틸 수 있으면 <laughs> 그러면 뭐 더 바랄 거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뭐 하실 일도 많고 사실 또 좀 해야 할 일도 많고 또 지금, 음, 임기가 이제 마지막 해임에도 불구하고 또 열정적으로 일을 하시고 계시는 위원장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예, 뭐 정말 그 우리나라가 사실은 게임 산업 진흥에 관한 법률이라고 되어 있지만 현재 산업 진흥하고는 좀 거리가 먼 부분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게임위가 사실 어떤, 예, 오늘 방송을 통해서 어떤 역할을 하는 기관인지, 네, 다소, 예, 여러분들께서 좀 이해를 하실 수 있는 방송이었으면 좋겠, 좋, 좋겠습니다. 네. 전자신문 티비가 만난 사람, 네, 오늘 게임물관리위원회 여명숙 위원장님을 만나 뵙고 네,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저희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